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내용은 과학전대 다이나맨에 등장하는 전함 다이쥬피터와 다이나로보의 소형 버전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제품은 천구백팔십삼 년 일본에서 방영된 전대물 과학전대 다이나맨에 등장하는 두 주역 메카 전함 겸 수송선인 다이쥬피터와 이 안에 탑재가 됐다가 합체하여 로봇이 되는 이 다이나로보가 되겠습니다. 여기 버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디럭스 혹은 빅 스케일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고급진 럭셔리한 제품이 되겠고요. 그 외에도 이거보다 약간 크기가 작은 포피니카 버전, 그리고 아주 최근에 발매를 한 씨에프에스피 버전이라고 해서 코스모 플릿 스페셜 버전, 이렇게 작은 이렇게 여러가지 버전까지 한번 한꺼번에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다이쥬피터, 이건 이제 제가 예전에도 한번 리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 한번 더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보통 앞면에는 이렇게 전함의 모습과 그리고 뒷면에는 어떤 작동이 되는 모습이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다이나모빌, 다이나모빌, 그 다음에 다이나마, 그 다음에 다이나게리, 이 세 개의 어떤 메카가 분리된 상태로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캐노피가 움직인다든지, 그 다음에 이런 어떤 앞에 있는 해치 같은 부분이 열리고 닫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날개가 펴지고 뭐 미사일을 발사한다든지 아주 이렇게 다양한 재밌는 놀거리가 있는 그런 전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다이나맨 로봇이 되겠습니다. 이제 일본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오리지널 버전이 되겠고요. 이거는 고다이킨이라고 해서 해외로 수출하는 이제 해외 수출판 그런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용물 같은 경우에는 다이나맨 디엑스 일제 일본판하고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딱 제품을 꺼내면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전함, 이렇게 약간 피라미드 같은, 역 피라미드 같은 느낌의 이 전함이 바로 다이쥬피터입니다. 이 과학전대 다이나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학을 이렇게, 이렇게 표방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을 보시면은 굉장히 미래적이고 뭔가 이렇게 좀 과학적인 어떤 라디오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회로도 회선 같은 느낌으로 아주 디테일을 멋있게 살려놓은 것 같습니다. 옛날에 아이들이 이거 보고 어떤 무한한 과학의 상상력을 많이 키웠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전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앞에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해치가 이렇게 딱 열리, 열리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피스톤 같은 앞부분도 이렇게 다이나 모빌 들어있는 부분 해치가 열리고요. 피스톨 역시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윗부분 같은 경우에는 다이나마 이렇게 캐노피를 이렇게 뒤로 젖혀주신 다음에 뒤에 있는 이렇게 레버를 보이시나요? 레버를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비행기가 위로 올라오는 기믹이 있습니다. 그래서 딱 이제 다이나마 출동하고, 그 다음에 다이나모빌이 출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다이나 게리가 출동을 하면 이 전함에서 출동한 모습인데도 또 이렇게 다이나 게리 위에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이런 기믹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이나마도 여기에 이렇게 딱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랜딩 이제 바퀴 굴러가는데 바퀴 이렇게 넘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딱 등턱 같은 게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해놓으면 이렇게 안 넘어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로봇으로 변신을 해야 되겠죠. 이게 팔십삼 년도에 나온 제품인데요. 정말 직관적으로 변신은 끝내줍니다. 손맛도 아주 좋고요. 그냥 이런 식으로 팔, 다리 이렇게 꺼내고요. 얼굴을 이렇게 딱 뒤로 그냥 젖히시면은 얼굴 바로 나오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얼굴 누르시면서 찰칵 껴주시고, 다리 같은 경우에는 역대 전대물 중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자랑하는데요. 다리 두 짝에서 이렇게 거대한 이렇게 전함, 전함이란다. 이런 트랙터, 트럭 형태로 이렇게 변신하는 게 아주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리 딱 젖혀주시고, 그 다음에 이 빨간 버튼 누르시면 랜딩 기어 들어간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이 노란 버튼 누르면서 먼저 이렇게 좌우로 분리를 해주고 노란 버튼 누르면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줍니다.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찰컥 하면 끝이에요. 그냥 아주 재밌죠? 퍼포먼스적으로만 따지면은 진짜 끝내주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딱 이렇게 하고, 이제 이 바퀴 같은 경우에는 로봇이 될 때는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십니다. 딱 접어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서 뒤에 딱 누르면 이렇게 다이나로보가 완성이 되고요. 이렇게 출동을 한 해치 같은 거를 이렇게 딱 닫아주시고 날개를 이렇게 펴주세요. 그러면 이 상태가 바로 이 다이나로보 이렇게 디럭스 완성이 되겠습니다. 역시 고전대 같은 경우에는 수송선하고 로봇이 같이 있어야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들어있는 과학검, 그 다음에 과학 방패를 딱 끼워주시면 모든 출동 및 전투 준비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에스티 버전 혹은 포피니카 버전이라고 불리우는 이 중간 사이즈의 제품들이 되겠습니다. 보통 이런 사이즈의 제품들은 이제 특징이 초합금은 많이 쓰이지만 변신 같은 경우를 많이 생략을 했는데요. 그나마 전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떤 각종 제품들의 이제 출동 어느 정도 이런 출동 모습을 이렇게 재현을 해놨는데, 로봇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로봇으로만 이렇게 그냥 떨렁하게 썰렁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품을 이렇게 꺼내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다이나맨 모습하고 이런 식으로 전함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전함 같은 경우에는 위에 해치 또 열어주시고요. 밑에 해치 열어주고 위에 있는 캡슐 이 이 부분 있는 이제 이 투명 클리어 부품 있는 부분을 이렇게 젖혀주시면은 다이나마로 추정되는 이 얼굴과 그 다음에 다이나모빌의 몸통, 그 다음에 이렇게 다이나 게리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로봇 같은 <laughs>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딱 해주신 다음에 다 자리 좌우로 분리를 해주시고 그냥 로봇을 그냥 분리해 놓은 듯한 모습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방패나 검은 안 들어있고요. 이런 식으로 어우, 굉장히 멋진 이런 다이나 로봇의 모습이 완성이 되는데요. 이제 특이하게도 볼 게 이 포피니카 버전의 이 다이쥬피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디테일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흰색에 빨간 줄, 검은 줄로 돼가지고 세련되고 아주 강렬한 모습이 보이고요. 이 클리어 부품 캐노피도 이렇게 잘 돼가지고 아주 사실적인 느낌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날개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빨간 버튼 누르면은 앞에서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전개가 되고요. 이 안에도 보시면 이렇게 기계적인 내부 디테일 잘 살렸습니다. 합금 통짜로 거의 토, 통짜 합금을 쓰였기 때문에 상당히 묵직하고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바퀴 같은 것도 있어서 아주 잘 굴러갑니다. 지금 손맛으로만 따지면은 사실 저 거대한 디엑스도 크지만은 이거는 크기도 작은데 묵직하기 때문에 어떤 한 손으로 딱 들 수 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는 아주 손맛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나 로보의 경우에도 이게 지금 다 통짜 합금이에요. 지금 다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렇게 움직임이 있는데요. 이제 다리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좌우라, 좌우로 이렇게 분리가 돼가지고 로봇 베이스라고 혹시 아시나요? 다이나클, 다이아클론의 그런 비슷한 이렇게 변신을 보여줍니다. 원작에도 없는 변신 이렇게 보이시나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부분은 어떤 이 다이나 로보만의 아주 독창적인 어떤 오리지널 그런 변신 모습이 되겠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리신 다음에 이렇게 착각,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다시 어 이게 지금 굉장히 뻑뻑한데요, 이게. 어우, 어우 진짜 뻑뻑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렇게 다시 원래대로 다리를 이렇게 껴주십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상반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변신 기능이 없고 로켓 펀치 정도 있는 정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들어있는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이 가차폰 시리즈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놓으면 또 굉장히 멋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박스를 또 치워보고 거대 전함과 이 로봇 이런 이 상태로 이렇게 또 한번 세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스모 플리트 스페셜 버전인 바로 이 제품, 메가하우스에서 나온 아주 혜자스러운 제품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크기는 상당히 작지만 이 삼 단 변신, 분리, 합체의 어떤 모습 그대로 다 재현을 할 수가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조그만 캐노피 발사 과정 이런 게 완전 재현이 됩니다. 크기는 작지만 사실 정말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또 제품을 꺼내보면요. 다이 주피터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앞 해치, 그 다음에 옆 그 위에 있는 해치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날개 이렇게 좌우로 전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이 캐노피 부분 위로 이렇게 딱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이나 모빌 하고 다이나 마하, 지금 보이시나요? 너무 작아가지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모습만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서 출동을 하는 모습 그대로 다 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너무 작기 때문에 여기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이나 게리가 들어있고요. 이 다이나 게리 위에다가 이렇게 모빌하고 마하 이렇게 올려, 올려놓을 수 있는 이 모습들 이렇게 재현 가능하고요. 보이시나요? 그리고 <laughs> 이게 합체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다이나로보의 모습이 합체된 모습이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로봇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파란색하고 은색의 빨간색 포인트 잘 표현됐고요. 방패라든지 과학검의 이 디테일도 아주 원작하고 흡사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크기는 비록 작지만은 전체적인 디테일 면에서는 전혀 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쥬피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 캐노피 부분 아래 부분 이렇게 이 금색 줄이라든지 흰색하고 빨간색 전체적인 포인트하고 노즐, 그 다음에 뒷부분, 옆부분 아주 디테일 잘 살려 있습니다. 이제 바닥 같은 경우에는 좀 단순한 편인데 사실 뭐 이렇게 내려놓기 때문에 그런 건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이런 지금 디렉, 디럭스판하고 뭐 포피닉하고 이렇게 버전을 딱 구분을 해보면은 이 앞에 있는 이 과학전대 마크 D, 다이나맨의 D자 마크, 그 다음에 빨간색 줄, 그 다음에 이 노란색 줄, 그 외 검은색하고 이런 어떤 전자회로도 같은 디테일들이 이렇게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참 크기별로 놔두면은 아주 멋있는 것 같습니다. 로보트, 전함, 전함, 그 다음에 다시 전함 로보트 이런 식으로 크기별로. 팔십삼 년도에 나왔지만 어떤 이 전대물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또 변신분리합체의 완성도는 굉장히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떤 과학 혹은 이제 미래를 이렇게 상상을 하게 하는 아이들의 어떤 좋은 상상력을 자극하는 데 있어서는 최고의 제품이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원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베스트 메카 콜렉션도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베스트 메카 콜렉션은 원래 단칼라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하고 흰색 투톤으로 들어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이렇게 만들면은 이렇게 다이나로봇의 모습 이렇게 잘 살릴 수 있고요. 이 제품도 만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 에스티 버전 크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laughs> 언제 만들지는 모르겠지만은 정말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제품이긴 합니다. 이거 말고도 아주 거대한 이제 디럭스판도 있고 우리나라에선 외계인 코브라라고 해서 이 제품을 이제 또 카피를 한 제품도 있어요. 요즘 과거에 발매된 어떤 전대물들을 라이브맨이라든지 썬발칸 같이 어떤 인기가 많던 이 전대 프라들을 다시 이렇게 슈퍼미니 프라로 이렇게 재발매를 해주고 있는데 이 전대 다이나맨, 다이나로보도 꼭 그렇게 발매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팔십삼 년도에 발매돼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과학전대 다이나맨에 등장하는 각종 메카들 크기별 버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